지금 이 순간에도 마지막을 앞에 둔 어르신과 가족을 오십 년 넘게 지켜보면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 있습니다. 때를 놓쳐버린 가족을 만났을 때였어요. 조금만, 정말 조금만 일찍 알았더라면 마지막 일 년을 전혀 다른 시간으로 보낼 수 있었던 분들이 너무 많았거든요. 칠십팔 세 강영순 어르신의 아들이 마지막 날 제 손을 잡고 했던 말이 아직도 잊히지 않아요. 어머니 몸이 보내던 신호를 그때 알았더라면 매일 짜증내지 않았을 텐데요. 그 한마디가 제 마음에 오래 남았습니다. 저는 노년기의 몸 변화를 평생 연구해온 노화 생리학 박사 정혜준이에요. 수천 명의 어르신을 가까이서 지켜보며 깨달았던 건 떠나기 일 년 전부터 몸은 아주 조용하게 그러나 분명하게 신호를 보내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가족들은 이 신호를 완전히 잘못 이해하고 있어요. 첫째, 갑자기 밥을 안 먹으면 영양제를 더 먹이려고 하죠. 하지만 이건 단순한 식욕 부진이 아니라 몸이 에너지 사용 방식을 바꾸고 있다는 신호예요. 둘째, 자꾸 피곤해하면 더 움직이라고 재촉하는데 사실 이때는 몸이 필요한 곳에만 에너지를 집중시키고 있는 거거든요. 셋째, 옛날 이야기만 하면 치매가 온다고 걱정하는데 이건 뇌가 가장 소중한 기억들을 정리하는 자연스러운 과정이에요. 이런 오해들 때문에 마지막 일 년이 갈등과 후회로 얼룩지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 신호를 아는 가족은 후회가 적고 모르는 가족은 마지막까지 혼란 속에 머무르더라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노년기의 몸이 마지막 일 년 동안 보내는 가장 중요한 신호들입니다. 여러분 가족 중에도 요즘 마음 쓰이는 분이 계시다면 이 내용을 꼭 끝까지 들으셨으면 해요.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나눠주실 수 있을까요? 얼마 전 팔십이 세 이화순 어르신의 딸에게 상담 요청이 들어왔어요. 어머니가 밥 먹는 양이 줄고 예전보다 말수가 적어지고 피곤하다고 누워있는 시간이 많아졌다는 이야기였죠. 딸은 처음엔 그냥 노화라고 넘겼지만 어느 날 문득 어머니의 옷이 헐렁해진 것을 보고 마음이 무너졌다고 하더군요. 저는 천천히 설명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다고요. 몸의 변화에는 순서가 있고 그 안에 신호가 숨어 있다고 말이에요. 이화순님의 경우 체중 감소가 시작된 지 삼 개월 만에 식사량이 절반으로 줄었고 그 다음 달부터는 오후만 되면 깊은 잠에 빠져들었어요. 딸은 그제야 지난 몇 달간 어머니가 보내던 작은 변화들이 하나의 그림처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더 인상 깊었던 건 팔십오 세 박종필 어르신 사례였어요. 평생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라디오 체조를 하시던 분이었는데 어느 날부터 칠 시까지 주무시고 그 다음 주부터는 아침 산책을 건너뛰기 시작했어요. 가족들은 게을러졌다고 생각했지만 사실 몸은 이미 에너지를 가장 필요한 곳에만 집중하기 시작한 상태였던 거죠. 박종필님은 그 대신 손자와 보내는 시간을 늘리셨고 오래된 사진첩을 자주 들여다보셨어요. 이 두 사례 모두 공통점이 있었어요. 가족들이 변화의 의미를 이해하고 나서부터는 억지로 음식을 권하던 식탁 분위기가 바뀌었고 함께 라디오를 듣는 시간이 더 소중해졌다는 점이에요. 특히 이화수님의 딸은 어머니가 좋아하던 옛날 가요를 틀어드리고 함께 앉아있는 시간을 늘렸더니 어머니 표정이 한결 편안해지더라고 하셨어요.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마지막 일 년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이런 변화들이 절대 우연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십 년간 수천 명을 지켜본 결과 이 다섯 가지 신호는 거의 모든 어르신에게서 비슷하게 나타나더라고요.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왜냐하면 첫째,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 가족의 작은 변화가 어떤 의미인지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 둘째, 언제부터 준비해야 하는지 구체적인 타이밍을 알려드릴 거고요. 셋째, 가장 중요한 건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하나씩 다 알려드릴 거거든요. 이제 본격적으로 몸의 변화 다섯 가지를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변화는 이유 없는 체중 감소예요. 평생 잘 드시던 분이 갑자기 입맛이 줄고 옷이 느슨해지는 변화는 단순한 식욕 저하가 아니라 근육이 빠르게 감소한다는 신호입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노화연구소의 국내 노년기 관찰 자료를 보면 마지막 일 년 동안 평균 체중의 약 오 퍼센트 이상이 자연스럽게 감소하는 사례가 칠십 퍼센트 이상 나타났어요. 구십 세 한명숙님 사례를 보면 더 명확해져요. 특별한 병이 없음에도 육 개월 만에 사 킬로그램가 줄었거든요. 가족은 원인을 찾느라 걱정했지만 몸은 이미 자연스럽게 마지막 준비 단계에 들어가 있었던 거예요. 한명숙님은 평생 육십 킬로그램를 유지하셨는데 처음에는 오십육 킬로그램로 줄더니 점점 더 감소했어요. 그런데 신기한 건 체중은 줄었지만 표정은 오히려 편안해 보이셨다는 거예요. 이때 실천 방법은 억지로 먹이는 것보다 좋아하시던 작은 간식이나 즐거운 식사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게 훨씬 도움이 됩니다.
주의할 점은 체중을 회복시키려는 집중적인 시도는 오히려 스트레스를 높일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족 중에도 최근 몇 달 사이 눈에 띄게 마르신 분이 계신가요? 두 번째는 이유 없는 지속 피로감이에요. 쉬어도 회복되지 않는 깊은 피로는 몸의 에너지 생산 능력이 약해졌다는 신호거든요. 한국노년학회에서 발표한 노년기 말기 단계 연구를 보면 팔십 퍼센트 이상의 어르신이 잦은 졸림, 의욕 저하, 활동량 감소를 경험한다고 보고되어 있어요. 칠십오 세 정구진님 사례가 대표적이에요. 평생 부지런한 분이었는데 어느 날부터 산책 대신 소파에서 보내는 시간이 늘어났거든요. 아침에 일어나면 괜찮다가도 점심 이후부터는 계속 눈이 감기고 저녁에는 아예 일찍 주무시게 되었어요. 검사 결과는 모두 괜찮았지만 몸은 이미 에너지를 아껴 쓰기 시작한 단계였던 거죠. 이럴 때는 아침처럼 에너지가 잠시 오르는 시간대를 파악해서 그 시간엔 가벼운 활동을, 이후엔 충분한 휴식을 돕는 방식이 좋아요. 주의할 점은 피곤해 보인다고 억지로 활동을 권하면 관계 갈등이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족도 요즘 이전보다 유난히 피곤해 보이시나요? 세 번째는 관심이 과거로 향하는 변화예요. 현재보다 오래된 기억에 집중하고 이미 떠난 사람 이야기를 자주 꺼내는 건 자연스러운 내면 집중 단계입니다. 고려대학교 심리학과의 마지막 일 년 심리 변화 연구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의 노인에게서 과거 회상 증가 패턴이 나타났어요. 팔십삼 세 윤미자님은 최근 돌아가신 분들의 이름을 자주 언급했고 오래된 사진을 보며 같은 이야기를 반복했어요. 처음에 가족들은 치매가 아닌가 걱정했는데 사실 이건 혼란이라기보다 뇌가 에너지를 덜 쓰는 방향으로 전환되는 과정이었던 거예요. 윤미자님은 특히 젊은 시절 이야기와 돌아가신 남편 이야기를 반복하셨는데 그때마다 표정이 밝아지셨어요. 이때는 추억 앨범을 함께 보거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큰 안정감을 줘요. 주의할 점은 현실로 돌려놓으려고 설득하면 오히려 불안이 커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족도 요즘 옛날 이야기를 자주 하시나요? 네 번째는 면역력의 급격한 약화예요. 작은 감기에도 오래 앓거나 상처가 잘 낫지 않는다면 면역 기능이 크게 약해졌다는 신호거든요. 분당 서울대병원 감염내과의 노년 후기 관찰 연구에서 반복 감염 빈도가 마지막 일 년에 두 배 이상 증가한 사례가 다수 보고되었어요.
팔십오 세 임순덕님은 육 개월 사이 세 번의 감염을 연달아 겪었어요. 첫 번째는 감기였는데 한 달이 걸려서 나았고, 두 번째는 장염이었는데 보통 삼 일이면 괜찮아질 게 일주일 넘게 지속되었어요. 세 번째는 작은 상처가 덧나면서 항생제까지 써야 했거든요. 각각은 큰 병이 아니었지만 회복 시간이 계속 길어지며 몸의 저항력이 약해지고 있음을 보여준 거죠. 이럴 때는 청결한 환경, 충분한 수분 섭취, 피로 누적 방지가 가장 효과적이에요. 주의할 점은 감염 증상이 젊을 때와 다르게 나타날 수 있어서 초기 변화를 놓치기 쉽다는 거예요. 최근 가족 중 감기가 오래 가거나 쉽게 재발하는 분이 있나요? 다섯 번째는 호흡과 혈액순환의 변화예요. 숨을 쉬다가 잠시 멈추었다 다시 깊게 들이쉬는 패턴, 손발의 차가움은 마지막 단계에서 흔히 나타나는 생리적 변화입니다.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호흡기내과의 임종 전호흡 패턴 연구를 보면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사이 칠십 퍼센트 가까운 어르신에게서 비슷한 호흡 변화가 확인되었어요. 팔십오 세 정미란님은 손끝이 차가워지고 숨이 일정하지 않다는 변화를 보였어요. 특히 잠들기 전에 숨을 깊게 들이쉬고 잠시 멈추는 패턴이 반복되었는데 한 달 뒤 편안하게 마지막 시간을 맞이하셨거든요. 이때는 방 온도 유지, 편한 자세, 건조하지 않도록 입가를 적셔드리는 작은 도움만으로도 편안함이 크게 올라가요. 주의할 점은 이 시기에 과도한 개입은 오히려 불편함을 늘릴 수 있다는 거예요. 혹시 비슷한 호흡 변화를 본 적 있으신가요? 이제 이 다섯 가지 변화가 어떻게 이어지는지 조금 더 깊게 살펴보겠습니다. 해시태그 마지막 일 년을 후회 없이 보내기 위해서는 몸의 변화를 이해하는 것만으론 부족해요. 가족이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첫째, 몸은 마지막 단계에서 에너지를 가장 필요한 곳에만 집중시키는 방식으로 변화합니다. 심장, 뇌, 폐 같은 핵심 장기에 우선적으로 에너지를 공급하고 근육이나 소화 기능은 자연스럽게 줄여나가는 거죠. 이때 주의할 점은 평소와 같기를 기대하면 갈등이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대신 하루 흐름을 몸의 리듬에 맞추어 재구성해 주세요. 여러분은 지금 가족의 하루 리듬을 어느 정도 이해하고 계신가요? 둘째, 감정 표현 방식도 조용해지고 언어가 줄어들 수 있어요. 이건 무관심해졌다거나 우울해진 게 아니라 에너지를 내적인 정리 과정에 사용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주의할 점은 말수가 적어졌다고 관심이 줄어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실제로는 더 깊은 관찰을 하고 있을 수 있거든요. 조용한 동행과 손을 잡아주는 접촉이 큰 위로가 돼요.
여러분은 부모님의 손을 마지막으로 언제 잡아보셨나요? 셋째, 추억을 정리하는 과정은 자연스러운 심리적 단계로 나타나요. 뇌과학적으로 보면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이는데 에너지를 쓰는 대신 이미 저장된 소중한 기억들을 다시 꺼내보고 정리하는 작업을 하는 거거든요. 주의할 점은 정리하는 말이나 아쉬움 섞인 표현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건 자연스러운 과정이에요. 사진, 편지, 녹음 등으로 소중한 기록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은 가족의 이야기를 기록해 본 적 있으신가요? 넷째, 돌보는 사람의 소진 문제도 중요해요. 마지막 시기를 어렵게 만드는 큰 요인 중 하나거든요. 이십사 시간 돌봄은 한 사람이 감당하기엔 너무 벅차요. 주의할 점은 가족 한 사람이 모든 역할을 떠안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거예요. 역할 나누기, 휴식 시간 확보, 지역 돌봄 지원 서비스 활용을 적극 추천해요. 지금 돌보고 계신 분이 있다면 스스로를 돌보는 시간은 충분하신가요? 다섯째, 마지막 일 년에는 관계가 깊어지는 시간이 와요. 평소엔 말하지 못했던 진심을 나누게 되고 서로에 대한 고마움이나 미안함 같은 감정들이 자연스럽게 표현되거든요. 주의할 점은 미안함이나 서운함도 자연스러운 감정이라는 거예요. 억지로 밝게만 지낼 필요는 없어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용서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이 다섯 마디를 조금씩 나누어 보세요. 여러분이 오늘 건네고 싶은 한마디는 무엇인가요? 여섯째, 의료적 개입과 자연스러운 과정 사이의 균형도 생각해 봐야 해요. 모든 증상을 치료해야 한다고 생각하면 마지막 시간이 고통스러워질 수 있어요. 때로는 편안함을 우선시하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일 수 있거든요. 이런 결정은 쉽지 않지만 본인의 의사와 가족의 마음을 함께 고려해서 내려야 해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변화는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몸이 자연스럽게 마지막을 준비하는 과정이에요. 많은 분들이 이 변화를 병으로만 생각하고 해결하려고 애쓰지만 사실 가장 중요한 건 그 시간을 어떻게 함께 하느냐입니다. 잘못된 관리 방식을 보면 첫째, 많이 먹이면 좋아진다고 생각해서 억지로라도 식사량을 늘리려고 해요. 둘째, 더 움직이게 해야 한다며 피곤해 하는데도 활동을 강요하죠. 셋째, 정신을 차리게 해야 한다면서 과거 회상을 막으려고 하고요. 이런 방식은 오히려 스트레스만 늘려요. 반대로 올바른 관리의 핵심은 세 가지예요. 첫째, 억지 대신 존중이에요. 몸이 원하는 리듬을 인정하고 그에 맞춰 생활 패턴을 조정해 주는 거죠. 둘째, 치료 중심 대신 편안함 중심으로 접근해야 해요. 모든 걸 고치려 하기보다는 지금 이 순간을 편안하게 만들어 드리는 게 우선이에요. 셋째, 설득 대신 동행이에요.
바꾸려 하지 말고 함께 있어 주는 거예요. 몸의 변화는 되돌리기 어렵지만 관계와 시간은 지금 당장 바꿀 수 있어요. 오늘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실천 방법 세 가지를 제안해요. 첫째, 가족에게 다섯 마디 중 한마디라도 전해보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용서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둘째, 함께 옛날 사진을 보면서 추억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셋째, 하루 중 가장 편안해 보이는 시간을 파악해서 그 시간만큼은 조용히 곁에 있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마지막 일 년 동안 가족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네 가지 행동과 그걸 어떻게 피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사례와 함께 자세히 다뤄보겠어요. 특히 감정적으로 힘든 순간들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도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은 오늘 어떤 말을 전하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